울산의 한 사립학교에서 기간제 교사가 간부급 교사에게 성폭력을 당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해당 학교는 사건을 덮기에 급급했는데 또 다른 피해자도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윤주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간제 교사 A씨가 성폭력 피해를 당했다고 신고한 건 지난 구월입니다. 교장과 가해교사가 A씨를 식사 자리에 불러 술을 마시고 교장이 떠난 뒤였습니다. A씨는 다음날 교장에게 피해 사실을 알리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하지만 학년부장과 성고충 담당자는 분리조치는커녕 말도 안 되는 얘기로 A씨에게 이 차 가해를 했습니다. 결국 경찰 수사가 시작되고 가해교사는 교육청의 권고에 따라 한 달여가 지난 십일월에야 직위 해제됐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또 다른 기간제 교사가 해당 가해교사로부터 이천이십사 년에 여러 차례 성추행을 당했다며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시민단체는 몇 년 전 학생 인권 침해로 징계를 받은 전력이 있는 가해교사가 교단에서 또 다른 범죄를 반복하는 건 사립학교의 구조적 문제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재단 이사장의 친인척이라는 무적의 방패 때문입니다. 이사장의 권력 아래 학교는 술자리를 자주 강요하는 폭력적인 조직 문화를 방치해 왔습니다.
교육당국은 해당 학교에 대해 특별감사와 함께 전수조사에 나섰습니다.
전 교직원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수사 결과에 따라서 엄정한 징계를 요구할 것이고 처분이 미흡한 경우에는 교육청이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단체는 가해교사의 즉각 파면과 복귀 차단, 사립학교의 조직문화 개혁을 촉구했습니다. ubc 뉴스 윤주웅입니다.